Don't wanna sleep in, 'cause I got something to prove. I gotta take what I hate and finally make a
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1965년 을사생 뱀띠가 이제 돌아오는 2023년 계묘년인데 토끼띠예요. 토끼해의 65년 뱀띠는 과연 어떤 운을 받아먹을까? 요거 한번 우리 살펴봅시다. 우리 인생 사는 게 원래 그런 말을 하죠. 12쌍곡선의 그 예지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인생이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런데 그 12쌍곡선의 그 예지를 위해서 예지를 타려면 얼마나 힘들어. 바빠. 사실 바쁘게 하면 바로 밑으로 바로 추락하잖아. 자, 65년 뱀띠가 토끼해에 2023년 토끼해는 굉장히 바쁩니다. 바쁜데 그 생각보다는 짧게 그렇게 실속면에서는 그렇게 뭐 좋은 건 아니다. 그냥 그래. 그걸 일단 아시고 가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어떤 면에서든지 간에 한 5, 60%의 만족을 취하면 어이구 잘 됐네 이렇게 하고 만족할 줄 아는 마음을 가지면 굉장히 편하게 지나갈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이제 가족이나 친구나 주변의 사람들이 가끔가다 나한테 해를 끼치는 수가 있어. 그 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갖고 있는 치부가 있죠. 그래 남한테 이제 뭐 남한테 알리고 싶지 않은 비밀이지 뭐. 이것이 바로 내 주변의 그 친한 사람들 입에서 나간다니까 요거 조심해야 돼. 특히 왜 그러느냐 하면은 우리가 이제 그 사람이 얄미우면은 그 요만큼 나쁜 것도 이만큼 나쁘다고 해. 근데 이쁘면 요만큼 나쁜 거 아예 나쁜 거 없어 이런 얘기를 한다고. 그러니까 주변의 사람들한테 좀 잘해라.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자, 그리고 이제 2023년에는 동남방에서 일어나는 일이라든가 아니면 사람하고는 그 이렇게 인연을 맺는 것이 그렇게 훌륭치는 않다. 별로다 이거지. 가능하면 그쪽하고는 좀 23년 이 토끼에는 조금 뭐 멀리 하는 게 본인한테 좋다, 이 말씀을 내가 이제 드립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런 게 있어. 제가 이제 어떤 때 보면 계속 나쁜 운이 이게 나빠 저게 나빠 어쩌고 저쩌고 막 나쁜 얘기만 해. 그럼 나쁜 걸 나쁘다고 얘기지 뭘 어떻게 얘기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런 게 있어. 나쁜 걸 미리 이렇게 알면은 그 예방책을 자기도 모르게 세운다니까. 그리고 그걸 이렇게 예방을 한다고. 그러면 내가 살아가는 그 운의 이정표를 얘기해 주는 거거든. 그럼 그걸 지키면은 그만큼 나쁜 것을 내가 안 당한다는 거니까 이걸 여러분들이 알았으면 좋겠어. 그리고 좋은 거는 로또를 맞는다든가 아니면 우리 커다란 뭐 중요한 시험에 뭐 합격을 해서 승진을 한다든가 이런 때는 내가 그거 바로바로 또 얘기해 드리잖아. 근데 그 외의 것은 그냥 무해 무덕하다 요렇게 지나가면 좋은 거거든. 근데 나쁜 거는 이렇게 찝어줘야지. 그래서 미리 알고 미리 살살살살 이렇게 피해 나가면 아 좋잖아. 그렇지 않아요? <laughs> 자, 뭐 그렇다 치고, 그리고 요 이제 65년 뱀띠가 이 토끼 해에는 5월 달에 특히 돈 문제로 이제 조금 시비가 이렇게 일어날 일이 있으니까 요 때는 그냥 이제 내가 조금 양보를 해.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귀신 중에서 가장 그 중요한 귀신이 조상 귀신이야. 그래서 조상신이라 그랬죠. 조상신을 우리가 이제 흔히 그런 말을 하지. 조상의 음덕이 있으면 모든 게 다 잘 된다. 특히 65년 뱀띠들은 토끼해에 그걸 좀 해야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뭐 조상의 무덤이 있는 사람은 거길 찾아뵙고, 또 요즘에는 뭐 보통 그 뭐야 납골당? 납골당에 이렇게 모시고 그러잖아요. 그냥 무덤 있으면 무덤, 아니면 납골당이면 납골당에 조상을 모신 거기를 좀 자주 찾아가서 이렇게 꽃 한 송이라도 이렇게 놓고서 뵙고 와라. 그리고 지금 살아계신 뭐 부모님이나 뭐 이렇게 이게 살다 보면 뭐 바쁘다는 핑계로 자주 잘 안 찾아가잖아. 근데 좀 찾아가서 뭐 이렇게 맛있는 것도 좀 사드리고 내 주머니가 넉넉지 않아도 그런 건 좀 해야 돼. 요게 바로 조상의 음덕을 받는 일이다 이거지. 이것을 올해는 특히 65년 뱀띠들은 요런 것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 에너지 중에서 가장 큰 에너지가 뭐냐면 꽃의 향기야. 여러분 외출할 때 몸에다가 이게 뭐 향수 뿌리잖아. 이 향수가 내 에너지가 좋게 남한테 보이라고 하는 거거든. 그리고 그 에너지를 내가 이제 받는 거지. 근데 그 꽃 에너지를 이용을 좀 해. 사무실에는 라벤더 향이 좀 풍겼으면 좋겠어. 그리고 집이 있지. 집에는 거실에 그 왜 우리나라의 꽃, 국화, 무궁화 요 꽃을 좀 장식을 했으면 좋겠어. 그러면 그 에너지가 좋은 건 받아들이고 나쁜 거는 저 멀리 이렇게 빵 차버린다니까 좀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여성분들한테 이제 부탁을 드릴 것은, 올해는 에메랄드 반지 있죠. 응? 이 반지를 좀 꼭 좀 착용 좀 하고, 이거 별로 그렇게 크게 비싸진 않을 거예요. 다니면은 그만큼 복이 들어온다. 이 말씀을 내가 드리고 싶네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그런 게 있어. 내가 저것을 하는 걸 좀 믿고, 지금 저 사람, 왕파 저 사람이 말하는 걸 믿고 따르면 좋을까? 반드시 좋다는 걸 제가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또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못다한 말들이 있죠. 요 말은 내가 카드점으로 여러분들한테 또 설명을 해 드릴게. 자, 카드점을 우리 한번 봅시다. 자, 카드점을 어떻게 보느냐. 자, 카드점을 보는데, 자, 우리가 동서남북에 이제 사방, 팔방에 우리 천지 신명들이 계시는데, 그 천지 신명들의 복을 우리가 다 받아야 되거든. 좋은 복은 받고 나쁜 복은 저 멀리 차버리고, 요것이 아주 중요한 거야. 왜? 내가 원해야지 그 복이 오는 건데 내가 원치 않는데 어떤 복이 나한테 오겠어. 자, 우선 자, 이 자리는 여행자리야. 그리고 결혼, 그리고 장사하는 사람들한테는 계약의 자리야, 여기가. 자, 여기는 어떤가 한번 봅시다. 어휴, 역마. 이것은 역참역이라는 것은 잠깐 쉬면서 이렇게 살피는 거야. 이제 도둑놈들이 있나? 아니면 저기 좋은 사람들이 있나? 해서 무슨 얘기냐? 거짓말, 응? 뭐 이렇게 약간 펑 요런 건 하지 말아라, 요 얘기입니다. 자, 다음에 요 자리는 시험을 보면 합격이요, 선거를 하면 당선이요, 또 뭐 이별 아니면 서류, 문서 있죠. 서류나 이별이나 있으면 뭐가 있겠어? 재판이 있고 소송이 있어. 그렇죠. 이 자리는 어떤가 한번 봅시다. 아유, 권자네. 이 권자는 새 두 마리가 숲속에서 지지배배 지지배배 아주 즐거운 기쁨을 누리는 거야. 혹시 그러네. 이성 간의 관계라든가 아니면은 내가 어디 이동할 적에 요거와 요거와 합치면 요 이동이고 여행이고 움직이는 겁니다. 요건 기차고 요건 비행기야. 그런 건 기쁜 일이 있을 것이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자리. 요 자리는 가옥, 집이죠. 그리고 여긴 엄마의 자리야. 그럼으로써 희생과 봉사가 있는데 거기에 뭐가 있느냐? 직장 취직이 있어. 아주 좋은 자리죠. 자, 이 자리는 오, 이네. 이는 자, 한 번 해갖고 힘들게 하지 말고 두 번을 해야 되는데 두 번을 하면 더 힘들 수가 있지. 근데 요 이라는 자리에 여기 딱 하나가 들어가면 장인 공자 만들 공자가 돼. 반드시 이에 있으면 하나가 더 들어가서 좋다. 그러니까 어떠한 일을 할지 셋이서 아니면 세 개를 준비해 갖고 해라, 이 소리입니다. 자, 다음에 이 자리는 돈의 자리야. 먹고 마시고 놀고 유흥, 또 연애, 또 도박도 됩니다. 자, 이 자리는 어떠한 해? 이건 돼지 해입니다. 돼지. 돼지는 어떠한 것이냐면 우리가 이제 복이 있다 없다 따질 때 돼지 그 이렇게 뭐야, 돼지를 많이 따지죠. 어? 돼지 저금통도 있잖아. 이게 복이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올해는 뭔가 뭐 유흥이라든가 레저라든가 돈의 뭐 융통 뭐 이런 데서는 굉장히 좋겠다. 자, 다음에 이 자리는 우리가 보통 오픈자리라 그래. 그리고 전자, 전기 제품이라든가 우리가 PR, 광고 시끄럽죠. 그래서 악기도 돼, 악기. 가수 되고 가수 뭐 생활하는 사람은 이 자리에서 종고나면 굉장히 좋아요. 어디 무슨 자가 있나 봅시다. 하늘 천자네. 하늘 천자는 여기에 요 위에가 이제 하나가 더 있으면 지압이 부자가 되는데 그게 없음으로써 지압이가 없다는 소리가 돼. 그래서 특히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은 굉장히 건강을 좀 조심해야 돼. 그리고 연세가 안 드신 분들은 하늘천자니까 하늘 보고 내가 한탄을 할 것이냐, 아니면 하늘의 모든 길을 내가 달라고 할 것이냐. 여기가 굉장히 의외에 생각지 못한 일이 일어나서 사람을 깜짝 놀라게 하는 자리거든. 그거를 아시면 좋겠다. 자, 그 다음에 요 자리는 변화 변덕의 자리입니다. 여기 자리가 변화예요. 그리고서 여기가 이제 임신의 자리도 되면서 이 뭐가 되냐면 저축의 자리야. 저축. 여기가 이제 적금 부금이 아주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여기가. 그래서 뭔지 모르게 자꾸 쌓이는 자리입니다. 여기가. 그럼 어떤, 아, 윤이네. 자, 이것은 우리가 이제 이제 축, 소, 소축자. 소는 근면 성실. 그런데 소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옛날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죠. 소는 조상이다. 조상이 우해준다. 그래서 여기가 무슨 얘기냐면 상속이다, 승계라는 뜻이 있어. 그럼 뭐야? 조상이 뭐 좋은 거 좀 주려나? 뭐 받으시려나? 자, 다음에 이 자리로 가봅시다. 이 자리는 시작의 자리야. 그리고 이제 비밀의 자리고, 비밀의 자리에서 내가 내 수하 아니면 내 그 힘, 여기에 못 미칠 적에 약간 뭐 한 잔 술도 먹어갖고 이렇게 힘을 더 이렇게 파워를 더 키우는 자리. 자, 이게 바로 시작의 자리. 어디 봅시다. 어휴, 굉장히 3이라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수가 3입니다. 3은 가장 안정된 거. 이게 천지인 해갖고 전부 다 합쳐진 거거든. 굉장히 뭐 올해인가 뭘 크게 좀 시작을 하시려나? 자, 다음에 이 자리는 투자. 돈을 투자하는 거 말하죠. 그 다음에 뭘 확장하는 거. 그리고 어떤 걸 경쟁이다 시합에서 이기는 자리, 승부의 자리가 바로 또 이 자리야. 어디 한번 봅시다.
이거는 해자입니다. 해를 입는다. 당신이 뭐 중요한 것을 있으면 꼭 지키는데 전력을 다해야 된다. 요거는 지키지 못하고 뺏기기 때문에 내가 손해를 입는다는 얘기거든. 꼭 명심하셔야 되겠다. 자, 이렇게 해서 사방팔방의 모든 카드를 이제 봤는데 이 모든 것을 지배하는 1965년 을사생 뱀띠가 과연 토끼띠에 이 오늘 받아 먹을 것인가? 어떤가 한번 봅시다. 이거는 고물의 정자야. 고물의 정자는 우리가 이제 쟁기를 이렇게 갈아서 울퉁불퉁하면 고물의 정자라고 그걸 판판하게 잘 정리를 하죠. 그리고 고물의 정자는 또 어떤 뜻이냐면 장정, 힘을 쓰는 장정이지 청년, 장정 정자도 됩니다. 당신이 얼마나 노력하느냐에 따라서 이 사방팔방에 있는 것을 좋은 것은 받고 나쁜 것은 내친다. 이러한 운이 되겠네. 뭐 좋으네. 제가 뭐 할 수 있으면 축원을 해 드릴 테니까 이 운 전부 다 받아 드세요. 그리고 좋은 한 해가 되기를 제가 빌어 드릴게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Don't wanna sleep in, 'cause I got